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주 한구절 모닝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하늘 바라보면서 하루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늘 정말 밝아졌습니다. 정말 같은 시간이었는데, 분명히 같은 시간인데 근데 아침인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때의 그 시간이 아침이 아닌 것이 아니라, 아니었던 게 아니라 아침이었구나 더 생생하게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정말 힘든 하루를 살아갈 수 있지만 어떻게 어떤 하루가 오게 될지 알지 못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면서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good morning 같이 우리 자신에게 말해줍니다. Good morning. 자, 시편 51편 8절 같이 암송합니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그 다음 마디로 갑니다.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처음부터 갑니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그 다음 마디입니다. 즐거워하게 하소서. 즐거워하게 하소서. 즐거워하게 하소서. 즐거워하게 하소서. 처음부터 갑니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시편 51편 8절 말씀. 아멘. 오늘은 뼈들도라는 부분을 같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영어 성경에 You have broken me 라고 되어 있죠. You have broken me. 그래서 당신이 나를 이렇게 깨뜨리셨습니다. 네, 부서뜨리셨습니다. 그런 뜻인데요. 여기서 꺾으신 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뼈라는 부분이 나오지 않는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까? 우리 몸에서 부서지고 깨뜨려질 수 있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살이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네, 우리의 뼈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깨어졌다 그런 이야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의 그런 어떤 골격을 이루고 있는 것들, 그리고 우리의 중심이 되는 그런, 우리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게 무너지면, 기초가 무너지고 뼈대가 무너지고 중심이 무너지면 어떻게 보면 나는 다 완전히 허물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다윗은 자신이 완전히 허물어진 것 같은 그런 심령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예, 실제로 근데 우리가 이렇게 되어야만 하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죽어야 예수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의 죽음을 경험한다는 건 내가 완전히 깨어진 것 같은, 내가 완전히 허물어진 것 같은 그런 상태까지, 그런 영적인 상태까지 이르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 없이, 그런 어려움 없이, 그리고 자신에 대한 절망 없이 예수님을 만난다는 건 실제로 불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난 없이 인생을 살아갔던 사람은 아무도 없고요. 그래서 징계가 없으면 사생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우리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자는 고난을 받으리라 말씀했고, 사도 바울도 엄청난 그런 고난 가운데 살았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남은 고난을 우리가 짊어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그 남은 고난을 우리가 짊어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다음 주가 고난주간입니다. 정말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제가 기꺼이 짊어지기 원합니다. 자발적으로 짊어지기 원합니다. 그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곧 고난주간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남은 고난을 기꺼이 자발적으로 짊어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억지로 지는 하나님 그런 짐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지는 진정으로 자녀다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심령 가운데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